이 복지티비 충북방송에서 이렇게 어, 기금 마련해 주는데 어, 활, 어, 참여를 해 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여기뿐만 아니라 먼저 번에도 저 전에도 호떡 굽는 경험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경험 속에서 이렇게 와서 여기서 이틀 동안 토요일에 일요일에 해주시는 것만 해도 저희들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여기에서 지난 예, 호떡을 꾸시면서 아, 실질적으로 어, 여기 느끼시는 거 손님들한테 느낀다던가 아니면 와서 어, 이제 우리가 이 재료 들어가는 건 뭐 너무 잘 아시니까 그렇고 이렇게 말씀을 한번 해주세요. 아침에 몇 시부터 나오시죠?
아침에 여덟 시 반에 여기까지 출근하, 출근해갖고 여덟 시 반.
네네. 아, 여섯 시 반에? 여덟 시 반. 아, 대단하시네.
예, 예, 예. 그 복지티비에서 예, 충, 충북방송에서 이렇게 좋은 일을 하니까 참 저도 그 손님들이 사갈 때마다 보람을 좀 많이 느끼고, 예, 항상 내가 좋은 일을 하는구나 이런 느낌이 큽니다.
네네. 충북방송. 예. 예. 네네. 네네. 아유, 그렇죠. 네네. 네네.
그리고 사실은 이게 찹쌀 호떡이라 갖고 저도 이제 호떡 구면서 가끔 시식을 해보거든요.
네. 네네.
근데 쫄깃쫄깃하고 정말 그 일반 호떡보다도 참 맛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예.
그 앞- 앞으로도 복지방송 참 발전있길 바라고.
근데 그리고 이제 떡은 떡인데 호에서 먹는 떡이 뭐예요? 호떡이잖아, 그지?
예.
그리고 이제 거기다 잡수시면 돼. 자, 맛이 어떠셔?
아까 맛있어요.
예. 근데 네.
여기 호떡집 네 군데가 있어도 여기가 제일 쫄깃쫄깃하고 제일 맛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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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맛있어서 난 여기서 사다 먹고
네.
항상
네, 네. 아니, 요거 좀 인터뷰 좀 해고요.
항상 여기 항상 여기 들려요.
예. 예, 예, 예.
너무너무 맛있고 맛이 좋아요.
네. 예, 이건 이제 밀가루가 아니라 호, 저기 찹쌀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쫄깃쫄깃한 면은 굉장히 셀 테고, 그지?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들어간 게 설탕만 들어간 게 아니고 설탕을 가미한 게 또 다른 그, 저 재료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상당히 그 그렇게 달지도 않고, 그 당뇨 있으신 분들도 아, 요런 호떡은 사가셔서 잡수시면서 상당히 자기가 맛있다는 얘기도 하면서 또 병원 가서 얘기를 하는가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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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 예.
저희, 저희 신랑도 이거 사다가 줬는데 달지도 않고 맛있대요.
음, 음. 아, 그래요.
맛있다고, 좋다고 그러네요.
예, 그리고 참 몸이 불편하신데 이렇게 시장 다니시면서 그래도 여기 이렇게 들려주신 게 참 저희들은 너무 고맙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감사하게 생각하고 호떡도 가시면서 꼭 사, 사, 뭐 사는 것도 좋지만은 와서 하나씩 이렇게 맛을 보시면서 좀 잡수시면 좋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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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보면은 이 충북방송이라는 게 한 십 년대 된 데인데 진짜 좋은 일들 많이 하는 방송국이야. 아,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우리가 시작한 지가 얼마는 안 됐지만은 그래도 개념이 있으신 분 또 와서 어, 날 쳐다봐, 이 사람아. 어. 그래서 이제 하시는 분들 보면은 기금도 호떡을 안 사면서도 좋은 일 한다고 어떤 분들은 막 그 모금을 저 놓고 하시고 그래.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뭐 우리가 그렇게 원치는 않지만은 그런 분들도 있다는 얘기를 해주는 거야.
아, 그렇죠.
어, 하여튼 하여튼 그렇고 어쨌든 왔으니까 호떡 어, 좀 먹어봐. 요 호떡 좀 하나 주세요. 거기 그거 하나 줘- 줘봐요. 예. 음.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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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이거. 어, 어. 좀, 좀 못생겨도 상관없어. 이 친구야 지금 뭐 그 어, 내가 그냥 서비스 해주는 거니까. 어. 먹으면서 맛을 어, 얘기를 하는데 첫 번 맛보고는 잘 몰라. 그러니까 한 두세 번 씹으면서 어, 친구가 느끼는 그대로를 얘기해 주면 돼. 근데 재료는 이게 밀가루가 아니라는 거, 어, 어, 찹쌀이라는 거.
어, 찹쌀?
그러니까 좀 이제 아삭아삭도 해, 조금 보는. 그리고 쫀득쫀득해.
응, 쫀득쫀득하네.
그런 맛. 쫀득쫀득하지. 음. 그리고 이제 다, 이 당분은 물론 달지만은 설탕보다도 다른 재료가 섞여 들어갔기 때문에 당뇨 환자들도 이거 와서 이걸 먹더라고.
응, 응.
예, 우리가 권하는 것보다도 그분들이 괜찮다고 해서 먹는 분들이 있어.
한두 개 먹는 건 상관없어.
어, 아니 이제 그럴 그럴 거네. 아, 너도 이거 아이고 배까지 이렇게 나가고 이거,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래. 그럼 뭐, 어, 그러니까 호떡을 먹고 좀 좀 몇 번 뛰다가 어, 들어가.
운동을 안 했더니.
그냥 들어가지 말고.